오늘은 조선시대의 정치가를 한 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허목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 허목은 호가 미수고 자는 문보라는 분입니다. 왜 미수라고 했는가 하면은 눈썹이 이렇게 눈을 덮을 정도로 눈썹이 많았다. 그래서 호를 미수라고 지었다. 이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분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수구즉 무망언이다 그랬어요. 입을 지키면은 망언이 없고, 입을 지키면 망언이 없고, 수신즉 무망행이다. 몸을 지키면 망행이 없다. 몸을 지키면 망령스러운 행동이 없다. 수심즉 무망동이다. 마음을 지키면 망동이 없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이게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허목은 1595년에 태어나가지고 1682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보기 드물게 87살을 사셨어요. 이분에 대해서 그러면 무엇이 이분이 특별한 부분인가, 이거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 이분이 나이가 늦게 벼슬을 했어요. 1650년에 그 뭐 정릉참봉인가 뭘 했는데 한 달 만에 사임을 했고, 1657년에 공조정랑에 임명을 해가지고 1660년에는 그 무슨 2차 예송논쟁 때문에 삼척부사로 좌천을 당합니다. 삼척부사를 부임을 해가지고 목민관으로서 정말 소임을 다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어요. 1675년에는 이조판서를 거쳐서 우의정에 올랐는데 이때 연세가 80살이었다고 합니다. 80살에 우의정에 올랐다. 이게 아주 특별하다. 이제 늦게 벼슬을 했는데 아주 특별하다, 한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과거를 거치지 않고 삼공에 이른 분이다. 인조 4년에 인조의 생모 그 개운궁 구씨의 그 복상 문제와 관련해 갖고 상소를 올렸어요. 그게 인조가 화가 나가지고 정거를 시켰어요. 정거라는 게 뭐냐면 넌 과거를 보지 마라. 그래가지고 과거를 보지 못하다가 후에 이제 정거가 풀렸어요. 풀렸는데도 시험을 보지를 않았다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그 당대의 대학자 그 송시열과의 일화가 있는데, 우리가 사색당파 그러잖아요. 송시열이 노론의 영수였다면 허목은 남인의 영수인데 남인 중에서도 청남의 영수였다, 이렇게 되죠. 두 사람이 그 예송 논쟁도 심하게 했고 상당히 정치적으로 대립각을 세우고 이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느 날 송시열 선생이 몸이 불편해서 잘 안 났어요. 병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아들을 불러가지고 허목 선생한테 갔다 와라. 가서 처방 좀 받아와라. 그랬더니 아들 하는 얘기가 아버지하고 그렇게 대립하고 원수지간처럼 지내는데 가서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아, 그래도 내 말대로 다녀와라. 그래가지고 갔어요. 그래갖고 처방을 받아왔어요. 받아왔는데 아들이 보니까 그 처방에 비상이 들어있어요. 그 비상이 극약 아닙니까? 이 아버지한테 이 약은 아버지한테 쓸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벌써 보라고 말이지. 이게 허목이 이런 사람 아니냐고 그랬더니 아버지 말이, 야, 그 허목이 그렇게 우리가 정치적으로는 뜻을 달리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런 사람 아니야. 그 잔말 말고 잔소리 말고 가서 약 지어와라. 그 약을 지어다 드렸어요. 그랬더니 약을 먹고 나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송시열 아들이 허목을 찾아갑니다. 그 선생님 그 처방 때문에 아버지 병이 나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여쭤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처방을 내셨습니까? 그랬더니 허목 선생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자네 부친이 그 손자의 그 오줌을 받아서 먹었다. 그런데 그것은 내가 볼 때 요독증이 아닌가, 이 병 자체가 그 요독증이 아닌가 싶어서 내 비상 들어간 약을 쓰게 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뭐 병을 고쳤다 안 고쳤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원수지간처럼 지냈고 또 그 서로 지면 유배를 간다든지 사약을 받는다든지 할 정도로 정치적인 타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사사로운 문제라든지 인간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품격 있는 행동이었다. 이거는 우리가 오늘날 살면서도 참고할 가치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묘비명을 썼어요. 그 묘비명을 이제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보통 사람들 그 묘비명 잘 못 쓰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묘비명을 뭐라고 썼냐. 말은 행동을 덮지 못하고 행동은 말을 실천하지 못하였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말은 했는데 행동하는 것이 말과 행동이 좀 다른 삶을 살았다, 이런 얘기고요. 부질없이 성현의 글 읽기만 좋아했지 내 허물은 하나도 바로잡지 못하였네 그랬어요.
이에 돌에 새겨 후인을 경계하노라. 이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분이 살아서 평생을 수신의 문제, 그러니까 입조심을 하고 행동조심을 하고 이렇게 조심하고 살았던 것도 대단한 건데, 자기가 죽으면서까지 이거를 자기의 살아온 거에 대해서 정말 내가 잘 살았네, 이런 것이 아니고 자기를 돌아보면서 뭔가 부족함을 탓하는 듯한 이런 묘비명, 이런 것이 조금 가슴에 와 닿습니다. 조선시대의 대학자이고 또 정치가였던 허목 선생의 이야기를 잠깐 소개해드렸습니다.